여기가 어디죠?
스타필드 안성입니다.
예, 어제 팜랜드 갔다가 하룻밤 자고 그다음 스타필드 한번 들리려고 왔습니다.
맞아요. 팜랜드랑 여기랑 엄청 가까이 있어서 안성에 오시면 이 코스 추천드려요. 여기에만 있는 글로우 사파리라고 빛 전시관이 있는데 애기랑 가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요.
자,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와서 리더기에 바코드를 대볼게요. 재밌겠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오오오.
오. 아, 짹짹 새다.
오이.
와, 여기 눌러볼까? 여기 하이파이브. 아, 문이구나.
음.
으아.
신기하다. 아, 입장하는 거 너무 참바, 참신한데?
춤춰. 노래도 나온다. 클럽인데 클럽? 아, 귀여워.
아, <laughs>
거울 보면서 춤추는데?
귀여워라. 손에 여기는 이제 입구일 뿐입니다. 기대하고 들어가 봅시다. 자, 들어가 봅시다. 우와.
어, 안녕해. 개구리 안녕. 안녕. 어, 안녕하네, 개구리도. 오, 잘 해놨다.
아,
우와, 위에도 도마뱀이 기어다니는데?
아, 그러네. 구석구석 멋이 많네.
맞아.
저기 초은이 엄마 있다. 엄마 안녕. 초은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저 바닷가예요, 바닷가.
우와. 이야.
와, 진짜 바닷가 같다.
그러니까 모래까지 깔아놓으니까 더 실감난다.
<laughs> 물이 초은이 피해간다.
그러네. 와, 신기해.
아, 그래서 여기 없구나.
이야, 너무 신기해.
애기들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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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지? 와, 초은이 비껴나간다.
아, 귀여워. 먹어? 암냠냠냠. 음, 맛있다.
아빠 먹어볼까? 암냠냠냠냠. 아유, 맛있다. 감사합니다, 초은씨. 우와. 어이구, 초은이 폭주한다.
우리 초은이 역시 바다에 거침없어.
그러니까. 초은아, 우리 이제 다음에 또 뭐 재밌는 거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우와, 달 봐.
여보.
여기는 무슨 컨셉인 거지? 구름 위의 세상인 건가?
그런가 봐요.
여기 앉아야지, 엄마는.
<laughs> 여기 앉을 거야?
귀여워. 초은아, 길이 나와서 길이. 초은아, 뒤에 봐, 귀여워. 우와.
여기도 있어.
아, 진짜 저기도 있구나. 레서 판다.
<laughs> 별이다, 별 딴다.
우와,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내려놔 달래. 또 다음 구간으로 갑니다.
여긴 북극인가 봐.
우와.
우리 곰 만나러 갈까? 곰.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초은아 반가워하네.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우와.
초은이는 곰의 다리만도 못하네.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여기 화려하다.
여기 이렇게
아. <laughs> 초은이 춤춘다. 어, 예, 어, 예. 댄스, 댄스. <laughs> 뭐야, 이거 다리 왜 이렇게 입체감 있어? 높게 높게 한번 해볼래요, 뭐. 하나,
멀리서 하나, 둘, 셋.
구이, 짠.
오.
잘 나왔지, 초은아. 하트.
하트.
<laughs>
어서 오세요.
Yo, yo, 디제이. 디제이. Yo, yo. 예.
누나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여기 안에 찍어봐.
헐. <laughs> 와우, 와우.
댄스.
우.
재밌었지?
너무 재밌었다. 어, 근데 진짜 우리밖에 없는 건 처음이다.
어, 진짜 너무 행복하다.
어.
빌린 것 같아. 우리 물고기 보러 가자. 여기에 같은 층에 아쿠아리움 카페가 있어요.
음. 짠. 아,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안녕. 넣는다? 오,
<laughs> 응.
소리 봐, 소리 봐. 보이나? 저기 손 놔볼까?
어, 같이 넣어봐.
저기 이렇게 손 놔봐.
참망, 참망.
요거는 이제 카운터에서 천 원에 살 수 있습니다. 얘 노란색이 거북이, 얘가 물고기.
초은이 여기 해줄게. 거북이 먹어 해봐. 옳지.
옳지.
오, 잘 먹네.
이야. 이번엔 물고기입니다. 물고기는 순식간에 끝날 것 같아. 와, 엄청 많다, 얘들은.
초은이 손 줘봐.
<laughs> 웃는 거 봐, 초은. 귀여워. 우와, 우와.
어머머.
우와, 초은이 가까이 얼굴 대는 거 봐.
초은이 뭐 뽀뽀하겠다.
재밌어. <laughs>
아이, 좋아. 손을 쑥 넣으면 엄마 손에 있는 먹이를 물고기가 먹는 거야. 자, 여보, 엄마랑 같이 넣어보자.
우와.
물고기 아이 귀여워. 아이 간지러워. 옳지. <laughs> 귀엽지? 그래도 넣었다. 우리 딸 용기 냈다.
그러게. 용기 내가지고 넣었네. 아이, 기특해라. 여보 덕분이에요. 그리고 짠. 그리고 초은이가 완전 쫄본 아니야, 그지?
호기심 있는데 일단 무서워서 눈을 먼저 식혀보기.
<laughs> 지금 봐봐. 저 뒤에서 해보고 싶은데 <laughs> 저 느껴지지 않아? 뒷모습이? 짠.
타요다. 타요, 타요. 타요, 안녕. 반가워.
입 때린다. 입, 입, 입. 요놈의 입.
캣.
초은아, 그거 사고 싶어?
지금은 디자인보다는 이렇게 끌고 다니는 게 재밌는 거야.
응. 그게 뭔지 알아?
이게 뭔데요? 필통이라 방금 한 거 같기도 하고.
필당이라 한 거 같지? 그앙, 그앙, 초은이가 봐라. 그앙. 말 한번 따라해볼까? 잉. 잉. 자, 마지막 스팟 별마당 왔습니다. 여기는 서점 겸 이제 애기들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보긴 했는데,
초은이 벌써 신났네.
와, 초은아 저기 봐, 저기 봐, 초은아 저기 봐.
우와, 엄마 운전해야겠다. 빠방이다. 아이, 재밌어.
<laughs>
빵빵.
초은이가 그거 돌리니까 톱니바퀴가 막 돌아간다, 그지?
여기도 해볼래, 초은아? 여긴 좀 무겁다.
와, 초은아 여기 봐봐. 얘 보면서 해야지. 와,
뭐야, 이거는?
문어다, 문어.
문어, 문어. 공구를 예뻐. 바울이랑 큰입상 상어 종류가 엄청 많다. 이거 타볼래? 역시 자동차. 얘 아들이 분명해. <laughs>
<laughs>
우와, 초은이 바이크 타볼래? 와, 대박. 어, 우리 딸.
난 초은이를 잡고 운전한다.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laughs>
집중했어.
그러게. 오늘 미디어 자극은 여기까지만.
아. <laughs>
더 하면은 초은이가 중독될까봐 무서워요.
맞아.
티비나 이런 건 거의 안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저희는 이래나 저래나 저런 거를 안 보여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 어, 사람이어서 조금씩 조금씩 자극은 주고 있습니다.
어. 맞아. 맞아.
초은아.
아, 코끼리다, 코끼리. 초은이 코끼리다. 초은이 코끼리. 부, 부. 아빠 잡으러 가자. 부, 코끼리. 초은아, 분수 거의 다 왔어. 보여? 분수 엄청 커졌다. 여기서만 보자. 우와, 분수다.
와.
우리 초은이 물보다 돌.
<laughs>
<laughs> 초은이 여기 천국이다.
초은이는 산을 더 좋아할 것 같아. 초은아, 물 엄청 시원하다, 그지? 우와, 옷 버리면 안 돼!
안 돼, 살살. 초은아, 살살 해야 돼, 살살.
<laughs> 오늘 안성의 스타필드 초은이랑 구구랑 누누랑 같이 한번 나들이 돌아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여기 스타필드 안에서만도 하루 종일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좋아. 어, 이거 초은이 아빠 거. 아빠 거. 자, 그러면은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고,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
초은이 안녕 해줘. 안녕.